최저임금, 말 그대로 최저 기준이 돼야 할 임금이 다수 노동자들에게는 곧 실질 임금입니다. 기본적인 생활을 영위하기에 빠듯할 수밖에 없지요. 시민사회와 노동계에서 최저임금 현실화를 외치는 이유입니다. 오늘부터 최저임금 협상에 나선 최저임금위원회의 구성을 보면 노동계의 목소리가 실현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성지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 중에 제가
고려대에서 9년째 청소노동을 하고 있는 윤명순 씨는 한 달 내내 일하고 식대를 포함해 150만 원 남짓한 월급을 받습니다.
때문에 그만큼 연장을
서울 톨게이트에서 일하며 가정의 경제를 책임지는 김옥주 씨의 월급도 비슷한 수준입니다. 민주노총이 주최한 최저임금 노동자 집담회에 참석한 이들에게 내년의 최저임금이란 곧 내년 자신의 급여와 동일한 의미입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노동조합을 만들면서 이 최저임금, 통상임금에 대해서 전혀 몰랐어요. 그냥 나라에서 올려주는 돈, 그게 우리가 월급이 오르는 돈이다라고만 생각해서 아우, 1년이 되면 또 월급이 얼마 오르겠구나, 거기에 만족하고 살았어요.
최저임금 제도는 사용자가 저임금으로 노동자를 착취하지 못하게 법이 최소한의 임금을 보장하도록 만든 제도입니다. 하지만 현실에서 최저임금은 저임금 노동자들의 실질임금을 결정하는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더구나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임금 수준과 그에 따른 임금 노동자 전체의 임금에도 영향이 불가피해 최저임금 협상은 사회적 임금 교섭의 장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해마다 참 제 앞에 가서 최저임금 아닌 생활임금 달라고 우리 엄청나게 싸웠잖아요. 그래도 맨날 돌아오는 거는 우리 노동자한테는 최저임금밖에 없었어요. 예, 그래서 진짜 이거 노동자의 실태를 언제까지 이러고 살아야 되나.
지난 두 차례 회의에서 신임위원 위촉과 현장조사 등 사전 작업을 마친 최저임금위원회는 오늘부터 본격적인 협상에 들어갑니다. 이달 말까지 노사정 합의를 통한 최종안을 낼 계획입니다. 하지만 올해 협상에서도 노동자 측과 사용자 측의 간극이 작지 않아 보입니다. 노동계는 최저임금을 10,000원으로 대폭 인상해 최저임금의 현실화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일찌감치 내세웠습니다. 2015년 올해 최저임금은 5,580원으로 지난해 5,210원에서 370원, 7.1% 인상됐습니다. 최저임금은 최근 해마다 평균 9%에 가까운 인상률을 보이고 있지만 여전히 6,000원을 밑돌고 있습니다. 더구나 최저임금이 오를수록 소정 근로시간을 줄이거나 수당을 기본급에 포함시켜 지급되는 임금 수준은 유지하면서 최저임금법 위반만 피해가는 편법이 만연합니다. 결국 지금과 비슷한 수준에서는 최저임금을 인상해도 실질임금 인상 효과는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최저임금위원회 노동자위원들은 오늘 정부 청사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최저임금의 대폭 인상을 촉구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의 최저임금 제도는 그 기능을 제대로 해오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법제도의 미비라든지 그 다음에 정부의 의지라든지 그리고 최저임금위원회의 구성과 운영에 있어서의 문제점들이 드러나고 있고 2015년 적용받고 있는 최저임금은 시급 5,580원입니다. 저희들이 현장 방문을 통해서 확인된 것은 이 5,580원으로는 도저히 먹고 살 수 없다는 게 거의 모든 저임금 노동자들의 한 목소리였습니다.
반면 사용자 측에서는 임금을 인상하면 고용이 위축될 수밖에 없다는 입장입니다. 영세한 중소기업과 중소상인들의 인건비 부담 상승 등을 이유로 내세우며 최저임금 인상에 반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해마다 반복한 대로 난항을 거듭한 끝에 정부 추천 공익위원들의 안을 채택하는 수순을 밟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동안 최저임금위원회는 노사 간 이견을 정부 추천 공익위원들이 중재하는 모양새로 사실상 공익위원들이 최저임금을 결정해왔습니다. 하지만 노동계에선 정부 측 위원에 가까운 공익위원들은 친자본 성향이라고 비판합니다. 노동계는 이 같은 반복을 막기 위해 현행 비공개로 진행되는 최저임금위원회를 일반에 공개하고 공익위원을 노사 간의 합의로 추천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국민TV 뉴스 성지훈입니다.